안녕하세요. 국가지원금 비밀노트 행정사 나호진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바이오헬스 창업 대표님들, 어, 여기 주목하세요. 매달 빠져나가는 고정비가 가장 걱정인데 사무공간의 지원으로 해결하면서 나머지 투자 준비까지 당겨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바로 혁신 창업 멤버스입니다. 여기에 따라서 실제로 챙겨가야 할 핵심만 바로 뽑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사업은 현금 지원이 아니라 공간과 성장이 위주라는 점. 두 번째로는 대상이 두 갈래예요. 입주형과 비상주 멤버십이 있다는 점. 세 번째로는 이천이십육 년도 일정은 통합 공고에 사월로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그럼 첫 번째부터 살펴볼게요. 이 사업의 정체는 돈이 아니라 고정비 절감과 보육 패키지예요. 사무 공간을 기반으로 해서 사업화 진단, 전담 멘토 매칭을 하고 그 다음에 교육과 네트워크까지 묶어서 제공하는 보육형 지원이에요. 이 사업에 특히 잘 맞는 팀들이 있는데 뭐 예를 좀 들어볼게요. 디지털 헬스케어, 그 다음에 에이아이 의료, 그 다음에 의료기기, 체외 진단, 그리고 신약 재생 의료인데요. 이 팀들의 공통점을 한번 보면 지금 당장 현금도 필요한데 그보다는 먼저 공간과 연결, 병원이라든지 파트너라든지 멘토들이 없으면 다음 단계를 못 넘어간다는 공통점이 있어요. 요거 생각해 주시고, 두 번째로는 입주형이냐 아니면 비상주로 할 거냐에 따라서 합격 전략이 갈린다라는 거. 혁신 창업 멤버스는 입주형은 예비 창업자나 창업 삼 년 이내 바이오 헬스 기업을 중심으로 하고요. 비상주 멤버십형은 보통 창업 십 년 이내 범위로 안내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말은 삼 년을 넘어서도 애매한 팀도 길이 열릴 수 있다는 건데, 예를 들어서 보면 창업 오 년차 뭐 디지털 치료제 팀이 병원 피오씨와 임상 설계가 필요하다든지, 아니면 의료기기 팀이 인증 전략과 유통 파트너 연결이 막혀 있다라든지, 이런 팀들은 오히려 비상주 같은 경우가 훨씬 더 현실적인 선택지예요. 근데 반대로 삼 년 이내의 팀이 입주형이 노린다면 이거 기억해 주셔야 돼요. 사무실이 그냥 나는 필요하다 이게 아니라 왜 상주 공간이 있어야 연구, 실험, 협업, 인허가 준비가 진행되는지를 구체적으로 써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선발에서 실제로 갈리는 지점이 있어요. 프로그램 참여 계획인데요. 대부분 센터에서 운영하는 상담, 멘토링, 네트워킹 프로그램에 참여 가능한 기업을 전제로 잡고 있어요. 그래서 보면 사업계획서에 써야 된다라는 게 그냥 임상 설계다, 인허가 전략이다, 투자 유치다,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해야 돼요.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의료기기 팀이라면 인증, 시험, 임상 경로와 뭐 제조, 품질을 준비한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과 연결해서 적어야 됩니다. 이 사업은 공간만 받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공간 프로그램을 어떻게 써서 다음 단계로 갈지가 보이는 팀이 유리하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는 이천이십 년 신청은 사월에 표시가 되어 있어요. 다만 실제 접수일이나 제출 서류, 선정 기준 같은 경우는 한국보건산업진흥원 공고에서 최종 확정이 되니까 지금부터 준비 딱 두 개만 하시면 돼요. 첫째, 우리 회사는 입주형인지 비상주인지 트랙을 확정하고, 그 다음에 둘째로는 우리 과제 하나를 정하고 프로그램으로 해결하겠다라는 문장으로 고정을 한 다음에 공고가 뜨는 날 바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마무리로 한번 해볼까요? 혁신 창업 멤버스는 바이오헬스 창업팀에게 돈보다 먼저 발목 잡은 고정비나 규제 사업 공백을 공간, 멘토, 네트워크로 메워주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러니까 꼭 확정하시고 준비하셔야 됩니다. 지원금은 아는 만큼 이득입니다. 국가지원금 비밀노트 행정사 나호진이었습니다. 지원금을 놓쳐서 못 받는 일 없게 구독과 좋아요 함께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